우와, 지금 제 실력이 제가 놀랐어요. 제가 이 정도 실력이 아닌데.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클래시 로얄도 캠방 준비했어요. 제가 캠방 첫 방송으로 가지고 온 덱은 바로 요 덱입니다. 이른바 자몽이가 삼 초 만에 짠 덱. 그냥 대충 짰습니다. 컨셉은 뭐냐면 광부랑 고블린통 그리고 요 배틀램을 이용해서 너의 아레나 타워만 쇽쇽 빼먹어 주겠다. 내 아레나 타워 트져도 네 아레나 타워 두 개 터뜨리겠다. 요런 전략입니다. 과연 통할 수 있을지. 물론 연습은 안 해봤어요. 갑니다. 보자. 아, 십일 레벨이네요. 아, 이러면 일단 제가 불리함을 안고 시작하는 거예요. 요런 거 밑밥 다 깔고 가줘야 됩니다. 아니, 그런 거 내렸다. 그러면 바로 후린세스 이용해서, 아, 후린세스야 오른쪽에 쐈어야지. 아, 시작부터 핵손해 보고 가죠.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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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가 뒤통수를 때린다면? 광부가 뒤통수를 때린다면 너의 아레나 타워 체력은 쭉쭉 깎이다 못해 땅바닥으로 거의 뭐 직, 그냥 땅바닥으로 하이패스 뚫었어요. 그냥 고속도로 뚫은 겁니다. 바로 땅바닥 내려갑니다. 뻥! 박아주고 노란머리 바바리안들이, 아, 시선 팔렸네. 까비. 그래도 일단 굉장히 출발 좋습니다. 일단 이 친구에게 제가 컨셉을 확실히 각인시켜줬죠. 너 섣불리 나한테 덤비다가 너의 아레나 더 트진다 라는 거 확실히 보여줬고, 저 친구는 princess 이용해서, 그렇지, 활로 원거리 견제. 이러면 통나무 굴러올 거예요. 아, 토네이도네? 아까 토네이도로 안 죽는 거 봐놓고 또 토네이도 쓰는 클래스 보여주고 있죠. 그럼 난 이번에 이쪽에다가 광부랑 고블린통 같이 갑니다. 아, 두 번은 안 속네 이 친구. 이거 뭐 고블린 갱으로 무찔러줍니다. 뒤에서 창 열심히 던지면 그 너의 고블린 갱은 내가 통나무를 이용해서 통나무를 이용해서 뭐죠 이거? 뭐죠? 아, 자몽이가 백날 잘해봐야 와이파이 안 터지면 바로 지는 거죠. 제가 사실 이래요. 어? 맨날 이기는데 와이파이가 맨날 어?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제발 와이파이야 힘을 내. 와이파이야 힘을 내라. 와이파이야.
와이파이야 힘내자. 와이파이야. 자, 통나무 굴려주고 해골군대 내려주고 와이파이야 힘을 내. 오, 안돼. 아, 이렇게 되면 애매한데. 아직 몰라요. 일단 이쪽은 파괴할 수 있거든요. Princess 내려주면 왼쪽 아레나 타워는 파괴할 수 있는데 와이파이야, 와이파이야 정신 차려라. 인페르노 타워 내리고 방어 모드로 갑니다. 이제 좋았어. 너의 호그라이더는 어그로가 저쪽으로 끌리거든. 토네이도 굴려봐야 의미 없고 배틀램 내려주고 광불 앞쪽 막아주고 응, 소용없어. 깔끔하게 첫판 이겨준다는 거죠. 와이파이 장애를 극복하고 이긴 자몽이 칭찬해. 자, 와이파이를 끄고 다시 왔습니다. 자, 데이터 몇 푼 아끼자고 트로피를 날릴 수 없기 때문에 트로피 대신 돈을 선택한 자몽. 돈 좀 번다는 거죠. 자, 간다. 자, Princess 뒤에 내려서 기선제압 해줍니다. 나 공주님이 있다. 공주님 있으니까 조심해라. 딱 기선제압 해주고. 좋았어, 좋았어. 너 왜 아무것도 안 내리니? 그렇다면 광부 배틀램 간다. 광부가 뒤에서 그리고 배틀램이 앞에서 협동 공격을 해준다면 너의 아레나 타워는 곧장 하늘나라로 간다. 이득 많이 봤죠? 천구백삼십까지 깎았어요. 여기는 해골 군대로 막아줍니다. 분노고 나발이고.
Wow, fantastic, baby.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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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감전은 상상 못했는데, 생각 못했는데. 아, 이번에 피해 좀 봤죠. 피해 좀 봤어요. 하지만 왼쪽에 이 친구 또 얼법 같은 거 내릴 겁니다. 그럼 그 타이밍이면 그렇지, 너 그럴 줄 알았다. 너는 이미 내 손바닥 아니야. 그러면 광부랑 고블린통 이용해서 피해 많이 못, 아, 천삼백오십사? 천삼백오십사. 여기서 해골 군대를 써버리면 엘리트 바바리안을 못 막는데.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자몽아, 집중하자. 엘리트 바바리안 곧 온다. 뭘로 막지? 뭘로 막지? 요걸로 막자. 인페르노 타워로 엘바를 막읍시다. 딱 대기하고 있다가 너가 엘바 내리는 순간 바... 인페르노 드래곤 내렸는데 인페르노끼리 한판 대결. 하지만 먼저 때린 놈이 이긴다는 거죠. 선빵 필승이거든. 선빵 빵 날려주면 그냥 어? 드래곤이고 뭐가 없습니다. 페카인데? 그렇다면 이쪽에다가 저는 해골 군대랑 요 친구 해, 고블린 갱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페카한테 굉장히 강할 수 있어요. 요거 딱 내려주고 이 친구 또 감전 쓸 겁니다. 감전 써야지. 감전 쓰면 바로 고블린 갱 뒤에 내려주면서 후린세스, 후린세스까지 내려주면 너는 한 대도, 내 아레나 타워를 한 대도 때리지 못한 채 죽고 마는 것이요. 됐다. 일단 왼쪽 아레나 타워 파괴했죠. 왼쪽 거 파괴했고, 좋아요. 오른쪽 것도 갑니다. 어, 뭐야. 아, 못 봤는데 이거. 안돼. 안돼. 하지만 나도 파괴한다면, 나도 너의 아레나 타워를 하나 더 파괴한다면, 아까 말했죠 제가. 제 거 하나 트지만 니 거 두 개 터뜨리면 된다. 이게 바로 약자 멸시, 강자 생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대충 진짜 삼 초 만에 만들었는데 벌써 이 승이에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겨준다면 이 덱, 이 덱으로 랭킹 일 위 갑니다. 어 일단 핸드가 또 공주님 올라왔죠. 바로 자랑 시작하면서 이 친구의 좀 약을 올려야 돼요. 너는 princess 없지? 나는 전설이 있다. 딱 보여주고 떨범 내렸네? 그러면 이번엔 배틀램통! 샌드위치 공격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들이밀어주고 뒤에서 쇽쇽. 완전 실패했죠. 이건 나도 고블린 갱으로 막아주면서 뒤에 창고블린들이 좀 살아남아야, 그렇지, 메가미니언들을 막아줄 수 있거든요. 어디야, 골렘을 내렸다. 그러면 간다. 광부로 뒤통수 후리는 동안 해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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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망했어요. 아, 저 골렘 어떻게 막지? 아, 이게 있구나. 인페르노 타워가 있었어요. 목라스 바로 보여줬죠. 인페르노 타워의 존재를 잊고 있었어요. 쇼타임이 나와봤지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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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됐다. 아, 그래도 깔끔하게 막았어요. 아, 요 정도면 깔끔하다. 깔끔하게 막았고, 막은 건 좋은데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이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광부가 죽기 전에 배틀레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좋지 않다. 두 판 이기면 뭐합니까? 마지막 판 지면 결국 자몽이는 못하는 거예요. 아, 두 판 이긴 게 쓸모가 없어지는데. 일단 너 골렘 내려봐. 골렘 내려봐 빨리. 너의 골렘을 보고 나의 전략을 짜겠다. 그렇지. 골렘 내리면 제발 제발 피해 좀 줘야 된다. 제발. 천오백, 천삼백. 아, 그래도 이걸로 어느 정도 따라갔어요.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고블린 갱 보내주면서 막아주고, 일단 저 골렘을 생각보다 잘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죠? 여기다 해올 군대까지 내려주면 바로 wizard한테 녹아나는, 어? 근데 이거 막, 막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인페르노 타워, 인페르노 타워. 빨리 빨리 빨리. 골렘의 시선을 인페르노 타워로 끌어야 돼. 어, 일단 아레나 타워 하나 파괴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골렘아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이쪽 김치, 이쪽 보, 봅시다. 이쪽 보세요. 김치 하세요. 김치잼으로 이겼죠. 굴려 굴려 굴려. 빨리 굴려. 빠르게 굴려라. 깔끔하게 삼승 해준다는 거죠. 우와, 지금 제 실력에 제가 놀랐어요. 제가 이 정도 실력이 아닌데. 캠빨인가? 뭐야 뭐야. 오, 어, 순간 순간 놀랬다. 요렇게 깔끔하게 삼승 챙겨줍니다. 이 덱 갓deck입니다 여러분들. 자, 빨리 빨리 복사하세요. 자, 삼 초 드립니다. 빨리 복사하세요.